성격이 성공의 성패를 결정한다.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불행하고 안 좋은 일만 찾아다니는 것만큼 좋고 아름다운 것만 보고 느끼는 건 쉽다. 천박함 대신 고귀함을 쫓고 어둡고 암울한 것 대신 밝고 쾌활한 면을 봐라. 절망 대신 희망을 찾고 어두운 면 대신 밝은 면을 보는 건 전혀 어렵지 않다. 그늘을 보는 것만큼이나 빛이 비추는 곳으로 고개를 돌리는 건 쉽다. 이런 성격 차이가 만족과 불만, 행복과 불행, 번영과 고난, 성공과 실패를 결정 짓는다. 이러한 생각을 잠재의식에 주입하면 다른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을 것이다. 빛을 향해 고개를 돌리는 법을 배워라. 긍정적인 태도로 인생의 상처와 흉터, 부정적인 이미지, 불화를 거부하라. 즐거움을 주거나 나에게 도움이 되거나 영감을 주는 것에 생각을 고정하면 사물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어 짧은 시간 안에 성격이 변할 것이다. 내 성격을 가장 잘 개발하는 방법은 다른 사람의 성격에서 어떤 점을 가장 높이 사는지 생각해 보는 것이다. 만나는 사람마다 크게 인정을 베풀고 사회적 가면에 숨겨진 속마음을 들여다보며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한다면 값진 선물을 손에 넣을 수 있다. 다른 사람이 나와 함께 있을 때 편하게 느끼고 행복해하며 만족스러워하는 것보다 더 좋은 선물은 없다. 성격이 밝은 사람을 만나면 우울한 햇빛이 어둠을 몰아내듯 기분이나 걱정, 불안이 사라진다. 풀이 죽어 지루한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이 가득한 방에 명랑하고 쾌활한 사람들이 들어가면 폭풍이 지나간 후 먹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치듯 분위기가 환해진다. 기분이 고양되고 좋은 기를 받는다. 말이 술술 나오고 질질 늘어지던 대화는 밝고 활기가 생기며 기쁨과 환희가 넘치는 분위기가 조성된다. 타인과 공감하라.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자신과 관계를 맺고 있는 상대방의 처지에서 생각해 본다. 상대방이 하는 말을 경청할 뿐만 아니라 순간적으로 느끼는 감정까지 잡아낸다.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긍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을 수 있을까?
밝음은 사람을 끌어당긴다. 현실을 비통해하지 말고 속임수를 쓰지 마라. 매일을 축복이라고 느껴라. 즐겁고 행복하게 살지 않으면 불행하고 비생산적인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이 크다. 다른 사람에게 복수하려는 마음을 품고 있거나 투덜댄다면 최선의 결과물을 낼 수 없다. 완벽한 조화를 이룰 때만 능력이 최대치로 발휘된다. 머리로만 생각하거나 몸으로만 도와준다고 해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마음의 선의가 먼저 자리 잡아야 한다. 비소를 먹으면 사망에 이르는 것처럼 증오와 복수, 질투는 고귀한 자질을 죽일 수 있을 만큼 치명적이다. 친절한 태도와 타인에게 베푸는 호의는 증오와 상처를 주는 생각으로부터 나를 보호하는 최선책이다. 상냥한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다. 친절한 사람들에게는 벗어나기 힘들고 속이기도 어렵다. 아무리 바쁘고 걱정이 많더라도 다른 사람이 귀찮게 하는 걸 싫어하더라도 유쾌한 성격을 가진 사람에게 등을 돌리기는 쉽지 않다. 주변 사람들은 내 마음의 결과물이다. 미국의 사상가이자 시인인 랠프 월도 에머슨은 모든 건 말보다 행동에서 드러난다라는 말을 남겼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슨 감정을 느끼는지 숨기는 건 불가능하다. 성격은 곧 풍기는 분위기이기 때문이다. 한 사람을 지배하는 특성과 자질에 따라 차가운 분위기를 풍길 수도 있고 따뜻한 분위기를 풍길 수도 있으며 사람을 끌어당길 수도 밀어낼 수도 있다. 항상 자기만을 생각하면서 자신의 이익만을 쫓는 사람, 공감 능력이 부족하여 탐욕스러운 사람은 온화한 분위기를 풍길 수 없다. 본성이 이기적이고 탐욕스럽다면 이에 걸맞은 분위기를 풍겨 다른 사람들을 몰아낼 것이다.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싫어하는 성격이기 때문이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자질은 밖으로 흘러나오고 밀어내는 자질은 안으로 흘러들어간다. 즉, 다른 사람을 끌어당기는 자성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이라 스스로의 생각에 지나치게 푹 빠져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베풀지 않는다. 언제나 혜택을 받고 이득을 얻으려고 한다.
동정심도 없고 말과 행동에 진심이 우러나오지도 않으며 동료애도 없다. 나쁜 성격만 섞여 있다. 조그만 자석 한 조각도 쇠를 끌어당긴다. 자석을 갖다 대더라도 나무나 구리, 고무 등 철을 함유하지 않은 다른 물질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 어린 시절 자석은 바늘을 끌어당기지만 성냥개비나 이쑤시개는 끌어당기지 않는다는 걸 배웠을 것이다. 자석과 비슷한 물질만을 끌어당기는 것이다. 사람들은 자석과 같다고 했다. 쓰레기 더미에 자석을 갖다 대면 쇠가 들어간 물건만을 끌어올리듯 우리는 나와 비슷한 생각과 이상을 가진 사람을 끊임없이 끌어당기고 관계를 맺는다. 주변 환경과 주위 사람들, 그리고 평소의 상태는 내가 무엇을 끌어당겼는지를 보여주는 결과물이다. 물질 세계에서 무언가를 끌어당기는 이유는 나와 비슷한 성질을 가졌기 때문이다. 그러한 성질이 마음속에 계속해서 남아있는 한 그런 사람들도 주변에 남아있을 것이다.